제가 세계를 많이 다녀봤잖아요. 대우그룹에 있으면서 많은 외국에 다녀봤지만은 이렇게 국민을 무시하는 정치가 어디 있습니까? 돈만 밝히는 부정부패한 사람도 양당에만 들어가면은 국회의원 할 수 있는 이런 나라. 젊은 청년들이 정치의 문을 암만 두들겨도 자기들끼리 나눠먹고 자기들 기득권 세력끼리 나눠먹는 그러한 기득권 권력들, 부패하고 오만한 그런 권력들을 몰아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지 나라가 잘 살고 여러분들이 속았지만은 여러분의 아들, 딸이나 손자, 손녀들은 희망이 있는 대한민국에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최소한도로 내가 열심히 하면 집을 살 수 있고, 내가 조금만 열심히 하면 좋은 직장을 가질 수 있고, 내가 조금만 열심히 하면 결혼도 하고 먹고 살고 노후까지 보장되는 나라를 만들어주는 것이 국가의 책임 아닙니까? 도대체 문재인이가 뭘 했습니까? 지금 김종인 영감이나 윤석열이나 이준석 하는 거 보면은 정권 교체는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저들의 오만 때문에 국민들이 돌아서는 거예요. 대한민국의 위대한 대한민국이 경제나 아이티 산업이나 문화산업이나 청년들의 머리는 다양화가 돼 있는데 왜 선거철만 되면은 민주당 찍어야 되고 왜 선거철만 되면은 국민의힘만 찍어야 됩니까? 여러분들을 배신하고 여러분들을 정말 인간 취급 안 하고 있는 그러한 오만 불순한 정치인들을 여러분들이 믿어서 되겠습니까? 이제는 국민이 주인이라는 것을 국민이 보여줘야 되는 겁니다. 국민이 무섭다는 것을 비로소 그들을 심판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정치를 오래 한 사람이 국회의원을 삼선이나 하고 그 당시 여당에서 제서열 삼 위에 있었던 사람이, 그런데도 제가 모든 것을 던져버리고 아스팔트의 투쟁의 길로 나온 것은 대한민국은 진실이 살아있어야 되고 정의가 살아있어야 됩니다. 최소한도로 대한민국에는 미래라는 희망이 있는 나라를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하루하루 열심히 살면은 나도 먹고 살 수 있고, 열심히 살면은 나도 집을 가질 수 있고 결혼도 할 수 있고 노후에 가족들과 편하게 지낼 수 있다는 희망을 가져야 되지 않습니까? 그 희망을 꺾은 것이 우리 서민이 잘못했습니까? 우리 국민이 잘못했습니까? 여러분들 시장상인이나 소상공인들이 잘못했습니까? 국가가 잘못한 겁니다. 정부가 잘못한 거예요. 그 또한 여러분들이 선택을 잘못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제는 국민이 살아있음을 보여야 합니다. 이제는 국민이 주인이라는 것을 이 쓰레기 같은 정치인들한테 보여줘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원래 시작을 박근혜 대통령이 자유롭게 국민의 품으로 오시는 그러한 희망으로 시작을 합니다. 거짓이 아무리 저 푸른 하늘을 가린다 해도 진실을 가릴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불의가 권력을 가지고 그 한 줌밖에 안 되는 권력을 가지고 자기들이 모든 권력을 쥐고 있다는 그 오만함이 정의의, 정의의 바람 앞에는 무너지는 겁니다. 대한민국은 진실과 정의가 살아있고 미래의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그러한 대한민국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양당 정치가 아니라 능력 있는 사람, 깨끗한 사람, 우리 서민들한테 젊은이들한테 희망을 줄 수 있는 그러한, 그러한 정당을 선택해야 됩니다. 세상은 다양하고 됐고 엠지세대들은 우리가 상상하지 못하는 여러 가지 구상들을 하는데 정치만 퇴보하고 퇴보하고 퇴보합니다. 능력되지 않은 후보들 내세워놓고 대통령 찍어달라고 최소한도로 차선은 돼야 찍어주잖아요. 최악의 후보들을 뽑아놓고 그 사람들이 안 하면 나라를 망한 듯이 이재명 안 찍는다고 나라가 망합니까? 윤석열이 안 찍는다고 나라가 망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히려 기득권의 좌파 우파의 이념에 사로잡혀 있는 그러한 사람들보다는 오로지 국민만 바라보고 오로지 대한민국만 생각하고 시민과 함께 동고동락을 같이 할 수 있고 웃고 웃음을 함께 할 수 있는 그러한 정당과 정치인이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제는 국민이 살아있다는 것을 보여주십시오. 국민이 주인이라는 것을 보여주십시오. 그래야지 정치도 바뀔 거 아닙니까? 부정부패하는 사람들 정치권에 못 들어오게 만들어 주셔야 되지 않습니까? 누구한테 줄 서면은 국회의원 할 수 있고 국민은 뒷전인, 뒷전인 이러한 정치가 아니라 국민이 주인 되는 그러한 정치를 합시다. 가진 자보다는 가지지 못한 사람들이 주인 되는 나라, 그 모든 것을, 그 모든 국가의 정책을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정책의 중심을 가는 그러한 나라를 만들어 봅시다. 그건 누가 만들겠습니까? 그거 국민들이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체제가 무너지고 대한민국의 시장 경제가 좌파, 한 번도 실험해보지 않은 다 좌파 소득주도 성장 때문에 망하고 위대한 대한민국 역사를 좌파 역사로 바꾸고 있는 이러한 적폐들, 문재인이 못 박아놓은 붉은 적폐들을 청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 부패한 정치인들이 정치권에 나오지 못하도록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는 그 오 년 동안 분노하고 내가 왜 저 사람을 찍었느냐고 분노하는 그러한 시절이 아니라 희망을 가지고 다시 한 번 더 대한민국다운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는 그러한 나라를 만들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현명한 선택, 국민이 주인인 여러 주 여러분들, 국민 여러분들께서 선택을 잘하시면은 나라는 바뀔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 공화당은 오십만 당원에 육만의 책임당원, 제삼 정당인데도 언론 방송에서 우리를 실지 않습니다. 저 조원진과 우리 공화당은 금기어예요. 왜 그러냐 그랬더니 좌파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사람이 조원진이고 가장 두려워하는 정당이 우리 공화당이라. 박근혜 대통령 등 뒤에 칼 꽂은 유승민이나 김무성, 권성동 같은 그 배신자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것이 저 조원진입니다. 우리는 오 년 동안 하루도 쉬지 않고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과 싸웠어요. 그렇지만은 우리는 당당하게 우리의 길을 가겠습니다. 내 자신보다는 대한민국을 위하고 내 가족보다는 대한민국의 국민을 위해서 우리는 당당하게 그 길을 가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관심 가져주시고 여러분들께서 힘을 내셔야 됩니다. 아무튼 여러분들이 힘을 내셔야지 대한민국이 살지 않겠습니까? 그죠? 자, 제가 우리 성남 시민 여러분 으라차차 하면 파이팅 한번 해주세요. 성남 시민 여러분 으라차차! 힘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늘 장날인데 이렇게 떠들어서.